예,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어느 무엇이든지 간에 다 귀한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해 줍니다. 첫 번째로 오늘까지 우리가 보면 성전에서 제사장으로 섬기는 24반차, 그 다음에 성전과 회막에서 섬기는 사람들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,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오늘 이 문지기로 지키는 사람들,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사람들은 그전 이렇게 네 종류를 따라서 계열에 맞춰가지고 전부 하나님 앞에 제비를 뽑아가지고 섬기게 되어졌더라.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것이 얼마나 은혜고 또 얼마나 축복인지 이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가 않더라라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뭐냐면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오늘날 시대 보면 사람들은 전부 다 뭐냐면 이거 섬기자 저거 섬기자 그러면 전부 하나님 앞에서 안 섬길라 그래요. 그리고 세상으로 자꾸 빠져나가려고 해요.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. 다윗은 뭐 세상의 모든 거 다 가진 왕이잖아요. 주위에 있는 나라들 왕들이 그 앞에 다 와서 무릎을 꿇고 조소하고 조공을 바치고 모든 권력과 부귀를 다 가진 왕인데, 다윗이 뭐냐면 세상에서 첫날 보다가도 하나님 문지기로 하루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할 정도로 하나님의 전에 와서 섬기기를 원해요. 그런데 그 당시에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요, 레위 족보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윗은 유다 족보에 들어가니까 자기는 섬기고 싶어도 섬길 수가 없고 제비를 뽑아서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 없는, 그래서 뭐냐면 내 이 세상의 그 모든 부귀영화 좋은 것들의 첫날 보다가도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, 제일 보면 문지기가 제일 뭐라 그럴까, 뭐 가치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보여질 수가 있는 거예요. 제사장들의 모습들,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24반 계열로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, 그 다음에 두 번째 성전 성막에서 섬기는 사람들, 또 다음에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, 회막에서, 그 다음에 오늘 여기 나오면 또 그런 것을 쭉 보면서 이제 찬송으로 또 섬기는 사람들, 그 다음에 이제 문지기로 섬기는 사람들을 볼 때 다윗이 제일 그래도 쉽게 이렇게 성전에 딱 들어가다 보면 뭐 하다 못해서 뭐냐 하면 오늘 여기에서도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계셔요. 제일 끝부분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동쪽에 레위 사람이 6명이요, 북쪽에 4명이요, 남쪽에 4명이요, 서쪽에 큰 길가에 이제 서쪽에는 길이 연결돼 있으니까 그 길이 있는 곳이 4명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섬긴단 말이에요. 그래서 동쪽에는 왜 6사람이냐면 동쪽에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동쪽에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으니까 그 동쪽 문 있는 데는 사람들이 2명 더 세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붐비고 많고 하니까 이렇게 전부 다 그렇게 6명을 세우고 북쪽에 4명, 남쪽에 4명, 서쪽에 4명, 그리고 이제 남쪽과 서쪽에 이 곡간들, 이 낭실들이 있으니까 그 곡간과 낭실들을 섬기는 사람들 2명씩 2명씩 했다. 그래요. 그러니까 성전에 들어갈 때 제일 먼저 지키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문지기 같잖아요. 그죠? 그 세상에서 보면 문지기가 제일 힘없는 사람이잖아요. 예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사대문이 있다 그러면 그 사대문 지키는 사람들이 그래도 궁궐 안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힘이 없는 사람들일 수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내가 그런 사람처럼 하나님의 이 문지기로 세상에서 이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는 첫날보다가도 이 문지기로 하나님 전에서 섬기는 것이 하루가 낫다. 그만큼 뭐냐면 이제 신앙의 이 영적 눈이 열려져 있는 다윗은 고백하기를 이게 더 귀한 것이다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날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이렇게 할 때 보면 전부 다 이런 것들을 안 하려 그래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이렇게 섬기는 사람들이 있으면 또 그들을 막 지원해 줘 가지고 열심히 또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잖아요. 그런데 그런 것도 좀 안 해요. 세상에서는 거의 뭐냐면 3분의 1씩 나눠지는 것 같아요. 3분의 1씩. 이 3분의 1이 뭐냐면 아무리 좋은 일을 하든지 나쁜 일을 하든지 3분의 1씩 나눠요. 나쁜 일을 해도 3분의 1은 찬성하고 3분의 1은 방관하고 3분의 1은 반대하고, 또 좋은 일을 해도 3분의 1은 찬성하고 3분의 1은 방관하고 3분의 1은 뒤에서 또 반대하고, 이런 항상 그런 사람, 이 사람의 구조라는 것 참 그래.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공중권세 잡고 있는 자가 있어가지고 이래도 반대 저래도 반대하는 사람들은 항상 있더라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조금만 영적으로 신앙으로 바른 것에 눈 뜨면 무엇이 귀중하고 중요한지를 알게 되어지는데 그런 것들을 모르고 또 어떤 데는 알고 있어도 우리가 뭐냐면 이 육신에 잡히고 세상에 잡히고 그래가지고 영적인 연습이 안 돼서 하지를 못하는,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거잖아요. 아, 기도해야 된다. 그러면 사람들은 다 알아요. 자기에게 이런저런 문제가 있고 이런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저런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다 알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기도를 안 해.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뭐냐면 이제는 기도해야 될 힘도 생각도 못하는, 그전에 어느 정도 믿음이 있을 때는 아, 이런 거 위해서 기도해야지 라고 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기도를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, 하도 안 해버리니까 이런 문제점이 우리가 발생하게 되어진 거예요. 그래서 기도를 계속 한다라는 얘기는 깨어 있는다라는 것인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가 그런 것 같아요. 한 20년 전만 해도 많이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20년 전만 해도 30이 넘어가면 아이고 우리 애들 아들 딸들 쟤들 시집 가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막 그렇게 기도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아, 결혼해야 되고 또 장가 가야 되고 시집 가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하고 막 기도를 막 했는데 이제는 30 넘어가 가지고 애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그전에는 막 가야지 어찌하지 막 이러다가도 이제는 35이 되고 막 40이 가까이 되어져도 기도도 안 해. 이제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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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뭐들이 뭐냐면 둔감해지고 점점 점점 무뎌져 가고 점점 점점 기도도 안 해져 버리는, 이것이 세상의 이치람. 그 예를 들면 점점 점점 그런 것들이 무뎌져 가면 점점 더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. 쉽게 말하면 똑같은 거거든요. 칼도 우리가 부엌에서 이렇게 쓰다 보면 좀 무뎌져 가면 갈아서 써야 되잖아요. 그럼 무뎌졌는데도 칼을 갈지도 않아. 이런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다윗 같은 이렇게 신앙이 좋다가 보니까 세상의 것보다가도 하나님 섬기는 게 더 귀하다 그랬는데, 오늘날에는 귀한 걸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잘못되어져 버리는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서도 보면 이 섬김에 있어서 이제 고라 자손과 고라 자손, 아삽의 자손, 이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가 한 축을 이루고, 그 다음에 오벧에돔이 그 아들들이 한 축을 이루고, 그 다음에 므라리 자손들이 한 축을 이뤄가지고 이제 이 므셀레먀의 아들 18명, 그 다음에 에돗 오뎀의 아들들 이 62명, 이렇게 62명, 그리고 또 므라리의 자손들 13명, 이렇게 이들이 이제 중심이 돼 가지고 제비를 뽑아 가지고 이 문지기를 열심히 이렇게 문지기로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서 보면 뭐냐면 거의 다 저기서 우리가 한번 보세요. 1번의 두 번째 보면 므셀레먀의 아들들과 그 형제들은 18명으로 능력이 있었다. 그렇게 얘기를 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저 우리 앞에 써놓은 거 보면 두 번째 오벧에돔 나와요. 오벧에돔. 오벧에돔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 집에 갖다 놔서 큰 복을 받았던 그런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께서 그 집에 큰 복을 주셨다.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도록 노력하는 우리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오벧에돔의 아들 중에서 스마야가 있는데 그를 장자로 만들어서 스마야가 아들을 낳는데 다스린 자요 큰 용사였다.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스마야의 아들들이 이렇게 나오는데, 스마야의 아들들 가운데서 특히 엘리후와 스마가야는 능력이 특출했더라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리고 네 번째로 보면 오벧에돔의 자손들은 다 능력이 있어서 직무를 잘 감당하는데 그들이 62명이었더라. 그렇게 얘기해요. 예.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바라볼 때 뭐냐 하면 이 문지기라고 해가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라고 해가지고 또 못난 놈들 같이 바보같이 어리석은 사고 뭐 아무것도 세상에서 뭐 할 거 없는 사람들이 그냥 아, 너는 임마 문이나 지켜 이런 식으로 했던 게 아니래. 예, 전부 능력이 있고 족장들이고 권세가 있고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뭐냐면 이 하나님의 직분을 얻어가지고 다 잘 섬겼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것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에 우리가 잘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셔요. 자, 한번 보세요. 우리 다섯 번째 한번 보세요.
이 성전 문지기를 지키는데 그들은 전부 다 반장으로 이렇게 지키는데 무론대소하고 크고 작고를 떠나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동쪽, 서쪽, 남쪽, 북쪽 이렇게 다 관리하게 해주셨고, 그 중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. 스가랴 얘기 두 번째, 다섯 번째에서 두 번째예요. 보면 스가랴는 명철한 의사로서 북쪽에 당첨이 되었다. 이 사람은 막 이렇게 그 성경에서 명철한 의사라 그러니까 정말로 최고의 의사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 의사 일 하기도 바쁠까요, 안 바쁠까요? 정말로 바쁘잖아요, 그죠? 그런데 북쪽에 뭐 하는 사람으로? 문지기로 당첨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자기는 의사로서 더 열심히 하면서 자기가 지킬 때가 되어지면 또 와서 문지기로 열심히 주님을 섬겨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옛날에 보니까 순복음교회가 거의 막 70만 명이 모였잖아요. 순복음교회 지금도 엄청나게 많이 모이는데요. 그때 보니까 거기에는 막 이 모임들이 정말로 많아요. 그 모임들이 뭐냐면 예를 들면 첫째로는 대학 교수들의 모임. 교수들이 모여가지고 자기들이 일을 또 막 하고, 그 다음에 검사들의 모임, 변호사들의 모임, 그 다음에 초등학교 교사들의 모임, 중학교 교사들의 모임, 세상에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자기들이 모여가지고도 그 분야에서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섬기는 걸 제가 봤어요. 이게 뭐냐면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이고 그 사람들 바빠서 뭐 어째서 그렇지가 않아요. 그 사람들이 잘난 사람들은 오히려 막 그냥 예를 들어 가지고 교사들의 그 교수들의 모임 하면서도 그 교수들도 똑같이 주일날 되어지면 교회 와가지고 조끼 입고 깃대 하나 들고 차량 정리하고 또 남자 여자 화장실 가서 청소하고 뭐하고 전부 그 정말로 이렇게 다윗처럼 깨어있고 위대한 사람들은 다 그렇게 자기를 겸손하게 낮추면서 주님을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섬기더라는 거예요. 네, 그런데 세상에서 보면 좀 뭐 잘나지도 못하고 세상에서는 좀 뭐 그러지도 않으면서도 그것도 막 그냥 이 잘난 척하고 막 교회 와서도 뭐 섬기지도 안 하고 뭐도 안 하고 막 이런 모습들 많이 보여요. 이런 거 보면 뭐냐면 쉽게 말하면 뭐가 뭔지를 모르는 철부지 같은 사람들의 모습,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잘 못 섬기더라. 오늘 여기서 보면 그 유명한 스가랴도 명철한 의사로서 북쪽에 와서 다 그렇게 주님을 섬기게 되어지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앞에 옆에서도 보면 위에서도 보면 제일 먼저 첫 번째 고라의 첫 번째 이 므셀레먀의 아들들도 보면 그들은 다 능력이 있는데도 문지기로 주님 섬기면서 뭐 잔소리하고 뭐 이렇게 불평하는 거 하나도 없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벧에돔의 자손들 중에서 이 스마야의 아들들이 전부 다 큰, 전부 세상에서 다스리는 자요. 그냥 용사도 보통 용사가 아니고 큰 용사들이고, 그 다음에 이 엘후와 스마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데, 문지기로 섬기는데 감사하며 섬겼더라. 그래서 저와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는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감사함으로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최고의 축복이다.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. 너희가 작은 것에 충성을 다한 자는 큰 것을 맡기겠다. 이 말은 이 땅에서도 그렇지만은 하늘나라 가서도 그렇다. 이 말. 이 땅에서 우리에게 작아 주어진 작은 것들을 사람들은 문지기라고 천하게 여기고 이거랑 별거 아니라고 그냥 외면하고 막 이러는 것들도 있는데, 이 땅에서 그런 것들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 열심히 달려가면 하나님께서는 하늘나라에서 또 큰 것으로 상을 주시고 맡겨주시는 축복이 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주님을 섬김에 있어서 마음을 다하고 열심히 섬기고 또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찬송하고 열심히 기도해서 신앙으로 항상 깨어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셔서 감사합니다. 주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시고, 우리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열심히 달려가서 깨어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옵시고, 믿음의 눈이 활짝 열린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. 사람들은 다 각자가 잘못된 길로 가면서도 자기는 바른 길로 간다고 막 큰 소리 뻥뻥 칩니다. 이것이 옳다고 막 고집 피우고 떠듭니다. 그 사람들은 그런 대로 놔두고 우리는 믿음 안에서 열심히 주님을 향하여 다른 박질해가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어지게 도와주옵시고, 깨어있는 성도요, 근신한 성도요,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성도의 삶 다 되게 하옵소서. 그래서 다윗이 내가 세상의 왕으로서의 부귀영화를 누리며 천하를 향유하는 것보다가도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하루 있는 것이 더 행복하다라고 했던 이 다윗의 깨어있는 그 신앙처럼 우리 모두도 깨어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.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